우리의 주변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이웃 국가들을 투성이다. 이딴 도발과 핵 개발로 매일 우리를 위협하는 북한이 당연히 위협 영. 한편 삼십육 년간 우리 국토를 유린한 것은 물론이고 민족 말살까지 시도해 놓고는 반성이라고 넘는 일본이 동쪽에 있다. 한 나라의 힘은 그 나라의 무기체계가 미치는 범위까지이다. 현무미사일을 시찰 중인 한민국 국방장관. 그러나 한반도 역사를 통틀어 가장 많은 침략으로 수많은 사람을 학살한 왔고 육이오 때는 북한의 남침을 돕고 북한이 궁지에 몰리자 본격적으로 개입하여 통일을 물거품으로 만든 국가가 있다. 독재자의 명령 하나에 삼천만 명을 학살한 히틀러의 학살 기록을 훌쩍 뛰어넘은 나라가 있다. 여전히 일당 독재로 엘리트들이 국가의 정책을 정하고 법과 질서보단 엘리트들의 구두 합의 가정책이 되는 이상한 나라가 있다. 언악자기 중심의 사고를 하다 보니 국제법 십이 해리는 무시하고 인근 공해의 구십 퍼센트를 자국 영해라고 주장하는 유화적 사고를 당당히 국제사회에서 펼치는 국가가 있다. 바로 중국이다. 북핵의 완성을 눈앞에 둔 시점에서 우리는 자국을 지키기 위하여 사드라는 반모 영미사일을 배치하고 있다. 미사일은 성주에 배치되어 북한의 중 단거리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한반도의 전쟁 수행 능력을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그런데 이러한 방어 무기의 도입을 놓고 중국은 날선 반응을 보이고 있다. 부복을 거론하더니 한류 콘텐츠를 차단하고 한국 관광대 상품 판매를 금지하며 사드 부지를 제공한 롯데에 대한 불매운동에 나섰다. 시진핑이 자유무역이 중요하다며 떠들고 한국과는 자유무역 협정을 맺고 있지만 국제적 합의해도 전혀 개의치 않는다. 이런 부당한 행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바로 그 나라의 국력이 다 국력 가운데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상대방을 설득 또는 굴복시키는 데 중요한 것은 군사력이다. 흔히들 현재 한반도의 상황이 구한말과 같다고 표현한다. 리더십 없는 정치권의 행보를 보면서 그런 좌절감을 느낄만 하다. 그러나 구한말과 근본적으로 다른 한 가지가 있다. 바로 우리의 군사력이 다 주변국이 두려워할 우리의 전량기체계를 타. 일 동북아 최강의 전투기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
전 세계를 통틀어 전투기를 이백여 대 이상 보유한 국가는 많지 않다. 그런데 전투기 숫자만 많다고 다가 아니다. 현대적 능력을 갖춘 사 세대 이상의 전투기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가. 일례로 북한이 팔백여 대의 전투기와 공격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 사 세대 전투기는 미그 이십구 오직 한 종류로 오유수도 사십 대에도 못 미치는 것으로 평가된다. 우리 공군은 현재 에프 십오 케이 슬램 이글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다. 에프 십오 케이는 도입 이후부터 동북아 최강의 전투기로 표현되어 왔다. 실제로 에프 십오 케이의 아버지 뻘에 해당하는 에프 십오 에이비씨디 이글의 경우 백사 대형이라는 놀라운 실전 기록을 가지고 있다. 에프 십오 케이의 큰 형이라고 할 수 있는 에프 십오 이 스트라이크 이글은 미국 최고의 전술 타격기로 걸프 전과 대테러 전쟁에서 맹활약을 해왔다. 에프 십오 케이도 그런 핏줄을 이어받고 있다. 암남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백 킬로미터 밖의 적기도 격추시킬 수 있다. 무려 십일 톤의 각종 정밀폭탄과 미사일을 장착하여 이 차 대전 당시 비 이십구 폭격기보다 더 뛰어난 복장 능력을 갖춰 실질적으로 전략 타격기. 여기에 더하여 에프 십오 케이는 작전 반경이 천이백칠십 킬로미터로 베이징 이나 도쿄까지 충분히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여기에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의 타우러스 순항 미사일까지 운영할 수 있어 전략적 타격이 가능한 강력한 전투기이다. 우리 공군은 현재 에프 십오 케이 육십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여기에 이천십팔 년부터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까지 도입되면 막강한 타격 전력을 갖추게 된다. 이 동북아 최강의 이지스함 세종대왕급. 미 해군 이지스함들과 작전 중인 디디지 구백구십일 세종대왕함. 대한민국 해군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네를 지킬 수 있는 연한 해군에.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한국형 구축함 사업이 세 차례 진행되면서 대양 해군으로 진화해 나갔다. 이런 케이디엑스의 마지막 산물이 바로 바다의 방패인 케이디엑스 쓰리 이지스함 세종대왕급이다. 세종대왕급은 미국의 주력 구축함인 알레이 버크 흑과 유사한 형상을 하고 똑같이 스파이 일 디 이지스 레이더를 장착하며 오 인치 함포의 브이엘에스를 알레이 버크와 거의 같은 설계를 하고 있는 것은 일본 해상자위대의 공고 아타고급으로 한미 일 삼국의 이지스함을 한데 모아놓고 있으면 외양 상으로 아홉 병 하는 것이 쉽지 않다. 그러나 세종대왕급은 삼 종의 이지스함 가운데 가장 무겁다. 만재 배수량으로 치면 무려 일만 육백 톤 이 이르러 구축함이라기보단 이는 미일의 구축함보다 무려 서른두 발의 미사일을 더 쥐고 있기, 즉 백이십팔 발의 미사일을 수납하며 그 중에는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의 국산 순항미사일도 포함된다. 스파이 일 디 이지스 레이더로는 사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에서 저 미사일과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어 세종대왕급이 북한 미사일의 발사 탐지 및 추적을 담당한다. 또한 이지스 전투 시스템으로 최대 구백 개의 공중 목표를 추적하고 동시에 최대 열일곱 개의 목표와 교전할 수 있다. 그야말로 해상을 장악하고 하늘을 지키며 지상으로 화력을 쏟아낼 수 있는 해상 전력 무기다. 우리 해군은 현재 단 세 척의 세종대왕급을 보유하고 있으나 배치 투를 통해 이천이십 년대 중반에 세 척을 추가 건조할 예정이다. 에스엠 투 미사일을 발사 중인 세종대왕급. 삼. 대한민국의 전략품. 현무 미사일 전력 현미 미사일. 역시 한 나라의 힘은 그 나라의 무기가 닿는 영역까지 미치기 마련이다. 현재 대한민국이 해외로 투사할 수 있는 무기 가운데 가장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미사일 전력이다. 현재 우리 군은 두 가지 종류의 지대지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 탄도 미사일과 순항 미사일이다. 탄도 미사일은 마치 야구공을 던지듯 포물선으로 날아가 목표를 타격하는 반면 순항 미사일은 마치 비행기처럼 날개를 펴고 날아가 목표를. 탄도 미사일은 정밀성이 떨어지지만 빨리 목표를 타격할 수 있고 순항 미사일은 속도가 느린 대신 정밀한 pinpoint 타격이 가능하다. 우리 군 탄도 미사일의 주력은 현무이다. 현무있는 사정거리 삼백 킬로미터급이 기본이지만 오백 킬로미터급의 현미 B가 등장했고 그 이상 급인 현무 이씨 등이 실전 배치를 기다리고 있다. 전략무기 이 기의 정확한 정보는 없으나 탄두 무게는 이 톤에서 오백 킬로그램까지 사거리가 늘어남에 따라 중량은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 현재 현무 있는 육군 미사일 사령부에서 차량 탑재형으로 운영하고 있다. 한편 순항 미사일은 현무 삼은 육군의 차량 탑재형뿐 아니라 해군의 구축함과 잠수함에서 운용된다.
종류로는 오백 킬로미터급 현무 마이너스 삼, 에이 천 킬로미터급 현무 삼 비, 그리고 천오백 킬로미터급의 현무 삼 씨가 있다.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가 되면 한반도 어디서든지 도쿄와 베이징을 유도 방식은 관성 항법 지피에스 터컴 디에스 맥를 채용하여 원형 공사 노차 일에서 이 미터 수준으로 목표하는 건물에서 원하는 창문까지 때릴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한다. 군은 현무 이와 삼을 합쳐 이천십칠 년까지 구백 기를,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간 삼백 기를 생산해 총 이천 기를 확보할 예정으로 현재 탄도미사일의 경우 이천십이 년 한미 미사일 협정에 의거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까지 제한이 걸려있다. 그러나 점증하는 주변국의 위협에 대항하여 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사거리를 늘릴 것을 협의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 외부 필자의 원고는 이 조선의 편집 방향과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양욱 한국국방안보포럼 수석연구위원은 서울대 법대를 졸업하고 국방부 방사청 합참 정책자문위원을 겸하고 있는 민간 군사기업 인텔의 지혜. 우리 손으로 만든 대한민국의 전략무기 광무의 전략무기란 전쟁 수행에 큰 영향을 미치는 군사기지 혹은 산업시설 같은 목표를 공격하는 데 사용되는 중 용기를 뜻한다. 우리나라도 이런 전략무기가 존재한다. 하늘에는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이, 바다에는 순항미사일을 탑재한 도산 안창호함 그리고 지상에는 우리 손으로 만든 탄도미사일인 현무이가 있다. 육군 미사일 사령부가 운용 중인 현무이는 비록 강대국들의 탄도미사일 들과 달리 핵탄두를 탑재하고 있지는 않다. 그러나 재래식 탄두를 가진 다른 나라의 탄도미사일과 비교했을 때 높은 명중률과 파괴력을 자랑한다. 국산 탄도미사일의 시초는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에 개발한 현무로 알려져 이에 앞서 백곰이라는 지대지 미사일이 있었지만 이것은 미국이 개발한 나이키 허큘리스 지대공 미사일을 지대지화시킨 것이었다. 반면 현무는 외형은 백곰과 비슷했지만 네 개의 고체 추진체가 묶인 일 단 추진부를 하나의 대형 추진체로 교체했고 유도장치로 관성 항법 장치 즉 복수의 자이로와 가속도계를 조합시켜 그 신호를 컴퓨터로 처리하여 항공기의 위치나 자세 등의 합법 정보를 얻는 장치를 장착해 완전한 탄도미사일의 성능을 갖추게 된다.
현무 마이너스의 개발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한미미사일 지침이 개정되면서 한미미사일 지침, 미란 한국과 미국 간에 체결된 탄도미사일 개발 규제에 대한 일종의 가이드라인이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일 차 개정을 통해 우리나라는 탄도 중량 오백 킬로그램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급의 탄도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고, 그 결과 현무 미국이 만든 에이태킴스와 대등 혹은 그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는 현무 마이너스 이, 이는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로 기존 현무와 달리 우리나라